예, 여러분 잘 쉬었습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십 다시 구 어, 무연대비행 능제일체고 진실불로부터 하겠습니다. 자, 능제일체고 일체의 고난을 없앤다. 일체의 고난을 없애는 것은 어디, 뭐 때문에 가능했습니까? 모든 번뇌에서 벗어남이 일체의 고난을 벗어날 수 있잖아요. 모든 번뇌를 벗어나려면 어떻게 했어요? 어, 오온이 공하다는 사실을 갖다가 확실하게 비춰보면, 깨달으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게 오온이 공하다는 사실을 알면 공하다는 것은 예, 실체가 없다 그랬잖아요. 어, 오온이 실체가 없어요. 실체가 없다는 말은 뭐냐면 모두가 연관되어서 만들어지고 또 그것이 항상 변화한다는 겁니다. 고정된 것이 아니라. 자, 그런 것을 확실히 안다면 그 어디에도 우리가 뭐 할 필요가 없다? 집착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내 몸에도, 내 마음에도, 내 생각에도, 나의, 나의 어떤 소유에도 집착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집착하지 않으면은 뭐가 안 생겨요? 고통이 생기지 않잖아요. 모든 고통의 원인은 집착에서 온다고 우리는 배웠잖아요. 그렇죠? 어, 고집멸도 배웠잖아요. 그 집착이 없어. 없는데 없으니까 당연히 뭐가 없어요? <laughs> 고가 없지요. 고통이 있을 수가 없지. 예, 그러므로 고가 없고 집착이 없기 때문에 뭐 할 것 없다? 없앨 필요도 없어. 없앨 필요도 없고 멸할 필요 없다. 멸할. 그 멸하는 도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멸하는 방법도 필요 없어요. 뭐만 확실히 깨달아 보면. 그래서 예, 공을 확실히 깨달은 순간 그것은 어, 완전 깨달음이에요. 예, 열반을 성취했다 보면 돼요. 완전하게 공을 확실히 깨달아 버리면. 자, 그래서 일체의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것은 관자재보살이 행하였던 반야바라밀의 공덕임과 동시에 궁극적인 목적, 즉 정덕을 하는 것이다. 뭘 정덕? 열반을 정덕하는 거죠. 그래서 능제일체고, 능제, 능히 일체의 고통을 에, 면하고, 그래서 그것은 진실로 어, 헛됨이 아니니라. 자, 오온이 공하다는 사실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니다. 오온이 공하다는 사실을 확실히 알면은 그, 그거로부터 확실히 깨달으면 뭐가 돼요? 일체 부처님들도 거기에 의지해서 다 부처가 됐다 하는데, 예, 모든 것이 덕 아뇩다라 삼먁삼보리까지 했다는데 그것이 진실한 말이 아니고 뭐냐 이 말. 그건 확실한 부처님의 가르침은 진실한 말이다.
그래서 우리 반야심경의 핵심 말씀하라 그러면 조견온 개공 도일체 고액이다. 그 다른 거 다 까먹어도 그거만, 그거만 알면 돼요. 조견온 개공 도일체 고액. 조견온 개공 도일체 고액. 그리고 조견 비춰보다 오온, 오온이 뭔지를 확실히 알고, 오온이 뭐예요? 색, 수상행식, 몸과 마음. 수상행식 몸과 마음이고, 그리고 어, 조견 오온 개공 도일체고액 건넜다. 일체고로부터 벗어났다. 모두가 집착하지 않으므로. 그게 핵심이라니까요. 그래 그 사항이 정말로 이것은 진실한 법문이니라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이 대오행서는. 그리고 예, 백삼십팔 페이지 드디어 이제 고설 반야바라밀다주. 그래서 어, 고설 걸음으로, 고설 걸음으로입니다. 반야바라밀다주를 설한다. 반야바라밀다. 지혜의 언덕으로 어, 넘어가는, 예, 지혜의 언덕으로 넘어가는 열반으로, 열반에 도달하는 그 주문이 바로 뭐냐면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성아제 모데사바하 그랬어요. 적설주왈 반야바라밀다는 적설, 예, 그러므로 예, 반야바라밀다주를 예, 적설 설하노라. 왈 주왈 적설 주왈 말하노니 아제아제 바라아제 바라성아제 모디사바. 이제 이 마지막이죠. 아제 아제. 아제는 인도말로 가세. 한 번 더 강조해서 가세 가세. 아제 아제 가세 가세. 바라 저 언덕 피안입니다. 바라 바라밀 할 때 바라밀 저 언덕이고, 바라 아제 피안으로 가자는 뜻이에요. 바라 아제. 그렇게 아제 아제 바라 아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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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가세 가세 바라 아제 저 피안으로 가세. 예, 가자 가자 저 언덕으로 가자 이마. 그래서 바라성 아제, 성은 과거 완성형입니다. 과거 완성형. 그래서 저 언덕에 바라, 그렇게 보니까 가세 가세 어서 가세. 어 이제 바라성 아제, 아 이제 도달했구나. 성아제 저 언덕에 에, 도달했구나. 바라는 언덕이니까 저 언덕의 성 이미 도, 성은 도착했다는 뜻이에요. 도착했구나.
예. 그렇게 도달했다. 그래서 모지사바하, 이 모지라는 것은 깨달음이요. 오, 깨달음이요. 사바하. 사바하는 것은 어, 뭐 그냥 구경열반하소서 이런 정도로 얘기를 합니다. 오, 깨달음이여 염원하라. 그래 모지사바하 이라면 오, 깨달음이여 염원하라. 그래서 아제아제 바라제 바라성아제 모지사바 가세 가세 어서 가세 바라아제 언덕으로 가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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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으로 가세 바라성아제, 아, 저 언덕에 이제 도달했구나. 드디어 도달했구나. 보제사바하, 깨달음이여 염원하라. 구경 넘어서 구경 원만하소서 이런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래 하다 보니까 이제 반야심경이 거의가 이제 에, 왔습니다. 근데 반야심경에 좀 다른 해석법이 좀 나와 있어요. 이제 이런 것도 있습니다. 백사십 페이지 보면 아제는 자리다, 자리. 우리는 아까 아제 아제는 가세 가세 그랬잖아요. 근데 아제는 자리, 나를 에, 나를 이롭게 하는 거다. 아제는 주관적인 내가 공하다는 것이고, 어, 반복되는 아제는 이타다. 나와 아제, 나, 나가, 내가 이롭게, 예, 또 한번 아제하는 것은 예, 이타, 아, 자리 이타. 다른 사람도 공하고 나도 공하고 남도 공하다. 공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 바라는 저 피안이죠. 바라 아제 하니까 오안을 원만히 구족하다. 온 법계를 두루두루 비춰 깨닫게 하는 것이다. 성이라는 것은 스님들 집단을 얘기한다는 그런 예, 얘기도 있고, 그래서 바라성아지 하면 평등한 마음으로 삼신을 두루 나타내어 무상보리를 형성하는 것이다. 오욕의 번뇌가 물들어도 더럽히지 못하고 마군의 세계에 뒤섞여 있어도 흔들리지 않는 것을 뜻한다. 바라성아제. 그러한 뜻도 된다. 모지는 깨달음이고 사바는 끝까지 원만 성취하소서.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무튼 예, 이렇게 해서 반야심경의 예, 전반, 전반적인 예, 내용을 쭉 오늘 공부를 다 했고, 어, 백사십일 페이지 보면 이런 말이 나오네요. 원효대사는 반야심경 소에서 가기는 어디로 가느냐? 바로 마음의 말을 항복받고 세계를 두루 살펴 오안을 구족하고 평등한 마음으로 삼신을 구족하여 본원을 성취하면 곧 이것이 저 언덕에 이르는 것이다. 그 마지막에 아제아제 바라제 바라성아제를 예, 원효대사께서는 가기는 어디로 가느냐? 바로 마음의 말을 항복받고 세계를 두루 살펴 오안을 구족하고 평등한 마음으로 삼신을 구족하여 본원을 성취하여서 저 언덕에 이르는 것이다. 근데 사실 이것저것 내용이 또 조금 조금 다르긴 한데 사실 저 언덕으로 넘어가자는 것은 피안의 언덕으로 넘어가자. 모든 에, 그 공한 마음을 가지고 어, 공한 마음을 가지고 이제 저 언덕으로 넘어가자 하는 그 내용이 뭐 별반 다르지가 않습니다. 이 공한 마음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에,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또 달마대사는 마지막에 아제아제 바라제 바라성아제 모데사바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했냐면, 아제는 근본 강령을 뜻하고 근기에 따라 법당을 세우라는 뜻이고, 여래의 위없는 존귀한 여래의 마음은 범부도 헤아릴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가, 가도 없고 끝도 없고 중간도 없고 짧지도 깊지도 않도다. 자, 그거는 뭐예요? 공한 상태를 말하죠. 어, 공의 상태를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러므로 반야바라밀은 만대 영원히 존재하는 것이다. 반야바라밀이 존재하는 것이다. 그 공한 상태가 공이 만대, 예, 공의 원리나 그것은 뭐 부처님이 태어나거나 사라지거나 관계없이 만대에 항상 그 원리가 있다는 겁니다. 그럼 지금 와서 그 공의 원리를 좀 더 어, 얘기를 해보자 하면은 결국은 공이라고 하는 것은 무상과 무아예요. 자, 모든 것은 관계에서, 무한 관계에서 무상하게 변하는 원리다. 어찌 보면 인연법이죠. 그 인연법이 있는데 그 인연법이 있음으로 해서 모든 것을 수용해야 해요. 모든, 모든 것을 인연이라는 걸 수용하고 수긍하고 모든 것을 에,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 어디에도 많은 마음 없이 집착을 하지 말아야 된다. 왜? 실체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조견온 개운이 할 때에 에, 우리 오온이 공하다는 사실, 실체가 없다는 사실을 확실히 알아라. 그러면 그 어디도 집착하지 않으리라. 집착하지 않으면 내, 내 생각과 내 것과 그런 나의 마음이라든지 마, 내 것이나 나의 마음이나 내 몸이나 내, 내 생각이나 이런데 전혀 집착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어디에도 고통이 일어날 수가 없잖아요. 집착하지, 집착이 고통 원인이니까. 예. 그래서 어, 모든 중생을 갖다 건질 수 있고 일체의 고, 고액, 고액을 벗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뭐 하면 일체가 공하다는 사실을 확실하면. 대승에서는 공공공 하는데 사실은 우리 근본불교에서 뭐예요? 무상무아예요. 무상무아고, 무상무아. 그걸 확실하게 깨달으면, 더없이 위없이 깨달아버리면, 그 사실을 확실하게 깨달아버리면 그 순간 우주의 실체를, 뭐 실체가 없다 하지만 없는 실체가 없음도 그 실체예요. <laughs> 그 자체가. 그 원리를 확실하게 알 수 있다는 것. 그러므로 그 어디도 집착하지 않는 마음을 낼 수 있으니까, 집착하지 않으니까 그 어디도 어디 자유롭잖아요. 마음이 자유롭잖아요. 가 이제 끝도 아니고 중간, 중간에 끝에 중간에 집착도 하는 것도 아니고 끝에 집착도 하지 말라는 겁니다. 달마대사께서. 매 그래 우리가 매 가, 가 쪽만 가지 말고 뭐 중, 중도에서 중간만 취해라는, 완전 중, 중간에 중간에만 취하려고 예, 중자만 계속 집착하는 그것도 뭐라고요? 집착이에요. 어. 우리가 중도 뭐 중도로 가자 하는 말 자꾸 하는데 거기만 너무 집착하는 것도 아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예, 또 가쪽에 가는 수도 있어요. 경우에 따라서. 어느 때 깨닫지 못한 중생의 입장에서는 가에 갈 수 있잖아요. 가에 갈 때 그럼 그걸 보고 너 가, 그거 가면 안 돼 이렇게 하지 말고 고개 끄덕 끄덕 하면서 그래 저 중생이 아직 깨닫지 못했으니까 저렇게 생각할 수 있겠다. 이렇게 인정해주는 그것이 바로 걸림이 없는 거예요. 인정해주고. 그래 그대도 언젠가 뭐가 되면 예, 인연이 그 진리가 들어간 도리가 되면 깨달을 수 있겠지 하고 여유롭게 바라보는 그것이 진정한 뭐예요? 깨달음이라는 거예요. 그 어디도 막 집착하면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모두를 인정하고 짧으면 짧은 대로 인정하고 길면 긴 대로 인정하고 인정을 다 하는 거예요. 그때에서 그, 그 어디도 집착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다 존중해주고. 그래서 그 누구한테나 가지고 있는 우리 사람마다 다 누구나 빠짐없이 가지고 있는 게 있어요. 그게 뭡니까? 어, 뭘 하고 나면 번뇌를 벗어나고 나면 항상 마음이 번뇌를 완전, 완전하게 번뇌를, 번뇌를 소멸하고 나면 항상 마음이 고요한 마음에 도달할 수 있다는 그런 성품은 누구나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 성품이 뭐예요? 불성. 다시 말합니다. 그 불성은 누구나 가지고 있는 성품이에요. 언제 이루어지느냐? 번뇌가 완전 소멸되면 누구나 나오는 그 마음이요. 인연 따라 번뇌가 소멸됐다는 인연에 의해서 도달하는 것이 뭐라고? 어, 바로 어, 해탈, 예, 열반할 수 있는 상태고, 그 상태를 가지고 있는 것이 누구나 가지고 있는 것이 부처의 성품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확실히 믿고 열심히, 예, 또 그 내용, 그리고 공에 대한, 예, 철저한, 예, 공부를 하고, 공성이 못하는 걸 철저하고, 그리고 열심히 공안도리 육바라밀 행, 공안도리로서 공안 마음으로서 육바라밀을 행하는 겁니다. 육바라밀 보시할 때도 그냥 보시하는 게 아니라 공안 마음으로 보시하고, 계율을 지킬 때도 공안 마음으로 계율을 지키고, 참는 것도 모든 것이 공안이 하면서 찾고, 또 정진할 때도 마찬가지야. 모든 마음 공안 마음으로 정진하고, 공안 마음으로 뭐 해요? 뭘 해야 돼요? 어, 선정에 들어가고, 공안 마음으로 지혜를 익히고, 공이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조견오온개공이라. 그럼 도일체고액이라. 조견오온개공 도일체고액, 조견오온개공 도일체고액이 모든 끝이요, 시작이요 끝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열심히 반야심경 공부를 하고 나니까 대발하는 사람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반야심경을 대발하는, 대발하는 사람은 이렇게, 에, 반야심경의 독송의 공, 독송하는 공덕을 얘기했습니다. 이 경은 생사윤회를 벗어나게 하는 것이다. 맞죠? 온 조견 온 개공을 확실해 보면 모든 일체의, 일체의 번뇌에서 벗어납니다. 집착하지 않으니까. 비유하면 등불이 어둠을 파괴할 수 있음과 같고 묘약이 여러 독소를 없앤 것 같다. 그렇죠? 악한 갑을 없애고 삼업장을 없앤다면, 삼업장, 몸으로 탐진치, 탐심과 성냄과 어리석음, 이러한 까닭에 능히 일체의 괴로움을 없앤다는 것이다. 조견, 온, 개공, 도일체, 고액, 그 말이요. 관행이 헛됨이 없고 얻은 결과가 틀림이 없는 까닭에 진실하고 허망하지 않다는 겁니다. 조견, 온, 개공, 도일체, 고액은 허망하지 않으니라. 자, 다시 반야심경 핵심 뭐라고요? 조견, 온, 개공, 도, 일체, 고액. 그것을 여러분들이 계속 새겨야 됩니다. 비춰보다, 조견, 비춰보다. 온이 공하다는 사실. 온은 몸과 마음이요. 몸, 색, 마음은, 마음의 구성요소가 수상행식이라고 해요. 수, 느낌, 상, 생각, 행, 의지작용, 그 다음에 식, 아르마리, 가치 판단. 이것이, 이런 것들이 우리는 거의 전부, 이 세상이 전부 다인 줄 알고 목숨을 거는데, 알고 보면 그것이 다 공하다. 이 말. 실체가 없느니라. 그걸 확실히 깨달으면, 그래서 확실히 깨달으면 어떻게 된다고? 집착에서 다 벗어나니까 모든 번뇌에서 벗어날 수 있으니 일체의 고액이 살 수밖에 없다. 고는 어디서 나는데 집착에서 오잖아요. 그럼 당연히 사라지잖아요. 그래서 열반도 정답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진실되지 않고 헛된 가르침이 아니고 정말로 진실한 것. 진실불어라. 진실불어. 그것이 아제아제 바라제 바라성아제 모디사바하 연결되는 가세 가세 어서 가세. 그 지혜 언덕으로 어서 가세. 아, 지혜 이미, 이미 우리가 도달했구나. 뭐 하니까? 공허한 것을 확실히 아니까, 조견오온 개공하니까, 오 깨달음이여 영원하라. 어, 모지사바하. 어, 그리 끝난 겁니다. 마하반야바라밀다 신경 관자대보살 행심반야바라밀다시 조견오온 개공 도일체 고액에서 시작해서 그거 다 풀어낸 내용들이야. 어, 그거만 확실히 알면 반야심경 공부를 확실히 할 수 있고, 반야심경의 예, 공, 공의 생활을 확실히 터득하면 그 다음부터 예, 불교의 대승불교에 대한 내용들은 예, 굉장히 쉽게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다음에 우리는 뭐에 들어갑니까? 천수경 공부할 거지요. 어, 다음 이 학기 때부터 천수경 공부할 겁니다. 그러니까 천수경도 뭐 이런 차원에서 예, 점점 점점 예, 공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공부하고, 예, 일 학기 이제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반야심경 수행론 및 결어 뭐 이거는 음, 여러분들이 한번 쭉 읽어보십시오. 그리고 뒤에 나오는 에, 대승비불설 논쟁 이것도 참고사항으로 여러분들이 예, 좀 보시고 다음에 공부를 많이 하신 다음에 또 한번 읽어보면 이 내용이 뭔지 알 겁니다. 그리고 이제 에, 그동안에 아직 강의를 다 안 들으신 분들은 에, 되풀이해서 이 강의를 예, 책과 함께 또 스님 에, 화상 강의를 중심으로 해서 열심히 듣고 그 다음에 그 댓글을 에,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모두가 예, 졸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일 학기 리포트 대신에, 리포트 대신에 댓글을 예, 여러분들이 예, 청강한 내용을, 그 내용을 좀 열심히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마하반야바라미.